대림절의 기다림을 지나고 오늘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 오늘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신자든 불신자든 모두에게 축제와 같은 그런 날이 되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 말은 굉장히 종교적인 용어거든요. 메리 크리스마스. 근데 이것은, 이 말은 대한민국에서는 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종교적으로 받아들이는 경우는 거의 없죠. 지금은 이제 뭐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쓰지 말고 홀리데이라는 말을 그냥 하자라고 하지만 어쨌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말을, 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종교적으로 내가 예수도 안 믿는데 어, 그 말을 쓰는 게 어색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어제는 공영방송 뉴스에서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나 그렇게 쓰는 것과는 별개로 성탄절은 신자들에게는 분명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신자에게 성탄절이 예수님의 탄생일을 기념하는 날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의미로 지키는 날은 아닙니다. 탄생을 기념하는 것은 맞는데 그렇다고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의미로 지키는 날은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생일을 축하한다는 건 뭐죠? 그 사람이 태어나서 어, 온 것이, 그 사람이 지금 있는 것이 너무나 축하할 만한 일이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이유가 우리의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죽으러 오셨단 말이에요. 이것이 예수님 입장에서 축하받을 일은 아니죠. 예수님 입장에서는. 우리야 예수님 때문에 살게 됐으니까 기쁜 날인 건 맞으나 예수님이 축하받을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굉장히 은혜가 많네요, 지금 옆에. 네. 이런 거예요. 사형수로 우리가 감옥에 들어앉았어요. 사형수로 지금 죽기를 기다리면서 감옥에 들어앉은 나 대신 처벌을 받으러 들어와요. 그래서 그 처벌을 받으러 들어오는 이에게 그 앞에서 케이크 들고 축하한다고 노래를 부르는 거, 이 말이 안 되잖아요. 신자에게는 성탄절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성탄절은 아기 예수 탄생의 소식이 신자에게는 탄생을 축하하는 날이 아니라 복음이 선포된 날이에요. 내가 사는 날이기 때문에 기쁜 날인 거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 때문에 감사하는 거죠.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게 된 날이란 말입니다. 이것을 기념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성탄절 날짜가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니다, 어느 날이냐, 예수님이 탄생한 날짜가 언제냐, 이건 사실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흔히 영웅의 탄생일을 기념하듯이 그렇게 우리 성탄절을 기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성서전과 본문을 보십시오. 오늘 성서전과 본문도 예수님 탄생 이야기 자체를 얘기하기보다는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한 복음, 그 복음을 전하는 데 주목하고 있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 그죠? 저희가 대림절 지금 기간 동안 암송 구절을 어떤 부분을 암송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그리고 오늘은 구 절부터 십사 절을 암송을 하고 있어요. 이것을 택한 것도 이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침 성탄절 성서전과 본문이 요한복음 일 장이라는 것이 참 반가웠고요. 우리 포도나무교회 예배가 성탄절의 전통을 잘 담고 있구나 싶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암송하고 있는 이 말씀, 요한복음 일 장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성탄의 복음을 한번 우리가 들어보십시다. 일 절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쉬운 성경으로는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이 구절을 보면 어떤 성경 구절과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어디예요? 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 새싹반 친구들도 이 정도는 하잖아요. 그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 거기서부터 진도가 더 안 나가서 문제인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과 일 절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일 장 일 절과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같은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사도 요한은 의도적으로 이 창조 이야기와 예수님 이야기를 연결시키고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리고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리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다. 여기 본문에 보시면 말씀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 말씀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보듯이 어떤 문자나 언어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이 말씀은 헬라어로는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예요. 들어보셨어요? 로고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로고스는 철학적인 개념을 담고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태초에 로고스가 계셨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헬라인들에게 있어서 이 로고스는 어떤 추상적인 사고의 원리나 질서의 원리 나 생각했어요. 로고스는 창조의 어, 질서의 원리, 사고의 원리, 우주에 떠나다니는 어떤 초월적인 힘이나 지혜로운 어떤 개체예요. 그러나 인격적인 어떤 힘, 어, 인격적이진 않아요. 인격은 없는 힘이다라는 거예요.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 잘 안 보긴 하는데 스타워즈에 보면은 그 왜 포스 있어요. 포스. 아세요? 포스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 포스 같은 거죠. 같다고는 할 수 없는데 그게 로고스입니다. 어떤 힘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을 있게 하고 질서와 원리를 만들게 하는 포스. 그게 이제 로고스인 거죠.
이 세상에 이 물질이 있고 살아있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힘의 원천이 있을 것인데, 에너지가 있을 것인데, 그것을 헬라 철학에서는 로고스라고 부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단어를 사도 요한이 성경에 쓴 겁니다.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태초에 로고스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을 사용하면서 사도 요한이 전하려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거예요. 로고스는 당시 철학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비인격적인 어떤 힘이 아니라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지금 우리 가운데 오셨던 바로 그 예수님이시다. 너희들이 그렇게 찾고 있었던 그 로고스, 힘의 원천이며 근본이며 포스가 예수님이시다라는 거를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복음 증거적인, 지금 요한 예수님의 예수님에 대한 복음 증거적인 그런 설명이에요. 그걸 지금 요한복음 일 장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지음받았습니다. 헬라 철학자들이 로고스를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지음을 받은 것 중에 어느 것 하나 그분 없이 지어진 것이 없습니다. 이 예수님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뿐 아니라 이 세상 만물과 나를 만드신 분, 창조주시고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요. 특별히 창조주 예수님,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창조주 예수님의 특별한 역할을 부각시킵니다. 우리 기독교 강요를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공부했잖아요. 기억을 좀 더듬어 가시면서 거기에 보면 예수님이 하시는 역할이 있는데 그중에 이 특별한 역할을 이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부각시켜요. 어떤 부분이냐면 바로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안에, 그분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은 사람들을 비추는 빛이었습니다. 창조주이시면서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 예수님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생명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물을 지으실 때 성자 예수님은 그 만물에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만물은 그분을 통해 지음받은 거죠. 생명이 그분을 통해서, 그분 없이는 지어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생명이셨어요. 그리고 이 생명은 빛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을 비추는 빛이다. 이 빛이라고 하는 표현, 여러분 빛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빛은 어때요? 지금도 빛이 있죠? 빛이 잠깐 있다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빛은 계속 비추고 있는 거예요. 계속 비춰지는 겁니다. 빛으로 표현됐다는 건 뭐냐면 생명을 한 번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빛이 비춰지듯이 지속적으로 받는 것이라는 것이 그 안에 내포되어 있어요. 그 의미가.
빛은 일회성이 아니에요. 일회성으로 빛나는 걸 말하지 않아요. 계속 비춰지는 겁니다. 마치 나무에 빛이 이렇게 비춰지면 그 비단에서 생명으로 자라나잖아요. 그 안에 살아난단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의 빛을 통해서 생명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존재. 빛이라고 하는 표현은 예수님과 우리가 이렇게 묶여 있다라고 하는, 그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다라고 하는 걸 표현하는 거예요. 생명을 마치 호흡을 한번 주시듯이 공기를 한번 주입하듯이 그런 게 아니고 생명으로 우리의 가운데 있다. 그걸 빛으로 표현한 거죠. 아주 적절한 표현 같아요. 어떻게 다르게 설명할 수가 없고요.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빛 가운데 우리는 그 안에서 생명을 생명으로 살아가고 예수님의 생명을 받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빛이 비춰졌는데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빛을 발했지만 어둠은 그 빛을 깨닫지 못했더라. 이렇게 나와요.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을 알지 못했다. 생명이신 예수님이 빛을 발하고 있는데 어둠은 빛을 알아보지 못했대요. 이것은 뭐예요? 이 세상이 죄로 물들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빛으로 우리를 비춰주시면서 생명을 주시려고 하는데 어둠의 그늘이 드리워져서 사람들이 빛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어두워진 거죠. 마치 어떤 구름으로, 가득한 구름으로 쌓였어요. 빽빽한 구름. 죄와 악의 구름이죠. 그 죄와 악의 구름으로 가리워진 세상에 빛이 차단이 되어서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되면 이제 어떻게 돼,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어둠을 뚫고 와야죠. 그래서 바로 빛이신 예수님이 직접 내려오신 것입니다. 참 빛이 있었습니다. 그 빛은 세상에 와서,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췄습니다. 비췄는데 그 빛을 어둠이 가리고 있고 안 보이게 되고 못 봐요. 그러니까 빛이 내려왔어요. 모든 사람에게 비춰주신다는 거예요. 그 앞에서. 지금 어떤 모습을 표현하는지 알겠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세상에 빛이 내려왔어요. 모든 사람에게 비출 수 있는 곳으로 내려왔어요. 이제 사람들은 빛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다시요. 그런데요. 그런데 여기서도 사람들은 자기 땅에 왔는데 그의 백성들은 그분을 영접하지 않아요. 받아들이지 않아요. 이 빛을 거부해요. 거절해요. 이제까지 없어도 됐는데 왜 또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생명의 빛이 비추고 있는데 그분이 지으신 백성들이 생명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생명의 빛이 왔으니까 빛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어리석게도 빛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빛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여전히 생명이 끊어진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말이죠. 그러다가 죽는 거잖아요.
하지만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이잖아요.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은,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다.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을 누구든지 영접만 하면 자녀가 되는 자격을 얻는다는 거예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림으로 인해서 태초에 창조 때부터 받은 생명을 다시 되찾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빛을 받아 생명으로 사는 존재였는데 어둠으로 가려져서 죽어가고 있는, 이제 죽은 것이죠. 그런데 다시 생명을 되찾게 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자격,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자격, 뭐예요? 영접하는 사람. 인간적인 어떤 조건이나 능력이나 행위가 아니라, 그런 걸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접함. 그걸 받아들이면, 빛이 비춰지는 걸 그냥 받아들이면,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십삼 절에 이렇게 표현했죠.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좀 어려운데 쉬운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좋은 가문에 태어난 사람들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의 계획이나 바람에 의해서, 그리고 그들의 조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아닙니다. 다만 그들은 하나님 자신이 그들의 아버지라는 사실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그들의 아버지라, 아버지라는 사실 때문에 하나님 자신이 그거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된다는 거죠. 집안의 배경이나 사회적인 지위나 가진 소유나 지식이나 학벌, 이런 것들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것, 배경, 지위, 능력, 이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그분의 이름, 예수님. 예수님이 뭐예요? 예수님이란 뜻이 구원자라는 거 아니에요. 그 구원자라고 하는 그 이름을 믿음으로, 예수님이 구원자임을 믿음으로, 그분만이 나를 죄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예수님은 이 자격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자신의 생명을 그렇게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낮은 땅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요한복음 일 장의 복음이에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으나 자꾸 잊어버리는 성탄절의 복음이 바로 이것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성탄절에 다른 거 찾게 되는 그 복음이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본 이 요한복음 일 장은 생명 되신 예수님이 왜 세상의 어둠을 뚫고 내려오셨는지 그 이유를 보여줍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여러분을 믿는 자들에게, 여러분, 당, 아니, 당신을 믿는 자들에게, 당신을 믿는 자들에게, 그렇게 믿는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기 위함입니다. 생명을 주기 위해 하나님과 함께하던 태초부터 그 자리를 포기하고 예수님이 내려오신 거예요. 오직 우리에게 당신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게 목적이에요. 생명 주시는 게 목적이라고. 그러므로 이 성탄절에 아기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한 가지예요. 이거 하나. 우리에게 예수님 주시려고 하는 이거 하나 기억하면 돼요. 바로 생명. 이 생명을 주시러 오셨구나. 예수님의 생명을 주시러. 예수님이 이 생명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 이름 구원자이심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이 예수님 세상의 빛으로 생명으로 우리에게 오신 분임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냥 구원받는 것뿐만 아니라 죄로부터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나라를 유산으로 물려받는 상속자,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그냥 구원받았다, 죄에서 구원받고 이 세상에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거예요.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어떤 거예요? 저는 이 하나님의 자녀 이야기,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이야기를 보면 생각나는 간증이 있습니다. 여러분하고도 한번 소개를 했던 적이 있는데, 정철 영어 선생님, 이 영어 선생님, 유명한 영어 선생님이죠. 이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변화됐다고 하는 내용을 제가 그 이 영어 암송 영상을 보다가 봤어요. 영어 암송하다 말고 이 간증만 들었는데 본인도 암송하다가 말고 간증을 하더라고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이 암송하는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을 딱 보는데 어느 날 밤에 이 정철 영어 선생님이 이 본문을 읽게 됐대요. 근데 갑자기 글자가 그 글자가 이만해지면서 그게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으니. 근데 갑자기 그게 너무 선명해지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 이게 너무 놀랍게 느껴지더래요. 여러분도 사실은 암송하면서 그냥 지나갈 때가 많은데 어느 순간 이게 탁 들어올 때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실.
자기가 구원받은 줄은 알았대요. 구원받은 것은 자기가 인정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은 몰랐대요. 이게 이제 뒤늦게 예수를 믿은 분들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이렇게 쭉쭉 보다 보면 하나하나 따로따로 별개로 보잖아요. 우리는 그냥 대충 다 그냥 비슷비슷하게 뭐 이렇게 구원받고 구원받은 게 하나님 자녀가 되고 뭐 이렇게 막 엉켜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분은 이게 하나하나 이게 따로따로 보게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만 하나님의 자녀인 줄 알았는데 아들이라고 그랬으니까, 독생자 예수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인 줄 알았는데 자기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분 표현이 이거예요. 대박 이랬대요. <laughs> 대박 혼자. 그러면서 나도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겠다. 어떻게 하면은 영접하면은. 그럼 영접 어떻게 하지? 영접 기도문을 이제 찾았대요. 그래서 자기가 교회를 처음 갔을 때 받은 책자, 그 새가족 교육 책자에 보니까 영접 기도문이 있다는 걸 기억하고 영접 기도문을 찾은 거예요. 아니, 구원 받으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막 찾았어요. 그리고 그걸 앞에 무릎에 놓고 그 기도문을 읽으면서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 죄를 회개합니다. 이제부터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믿고 평생을 살겠습니다. 저를 인도하십시오. 거기는 기도 제목을 이제 기도를 영접 기도문을 읽었어요. 그리고 경건하게 기도를 하고 일어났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 이렇게 경건하게 기도를 하면 하늘에서 무슨 소리가 들릴 줄 알았는데 밤이라서, 아직 밤이라서 잘 못 들으시나 싶어서 세 번을 반복했대요. 그렇게 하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길래 뭐 말씀에 쓰여 있으니까 이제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 저는 이제 잡니다. 그러고 잤대요. 근데 그날 밤에 성령님이 들어오셔서 자신을 책임지시는 게 확실하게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그 표시로 자기가 그날 밤처럼 편안하고 달콤하게 잠을 잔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그런데 그리고 나서 아침에 이제 일어났는데 창문을 봤는데 세상이 바뀌어 있더라는 거예요. 자신의 눈에. 자기 눈에 세상이 바뀌어 있대요. 밖을 쳐다봤는데 겨울에, 그날도 겨울이었나 봐요. 겨울에 이파리가 다 떨어진 나무인데 나무가 살아서 움직이는 게 보이더라는 거죠. 생명이 있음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설명을 못 하겠는데 생명이 보이더래요. 하늘에 있는 구름을 봤는데 구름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손이 보이는 것 같고, 아침에 밥상에 앉아서 밥을 먹다가 무릎을 쳤대요. 아, 이게 기적이구나. 밥을 먹는데 그게 기적이라는 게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게 기적이구나. 이게 밥이 내게 들어가서 소화가 되고 에너지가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내 눈을 통해서 사물이 지금 보이고 있지? 내가 지금 숨을 쉰다는 거야. 이 모든 게 다 기적 덩어리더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기적으로 지금 앉아 있구나. 내가 단지 예수님을 영접한 것만으로 다른 어떤 조건 없이 단지 예수님을 받아들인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야, 이건 기적이고 은혜다라는 거죠. 온 세상은 하나님의 기적으로 꽉 차 있고 하나님의 손길이 닿은 곳이 없었, 닿지 않은 곳이 없었고 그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눈이 열린 거죠. 그 이후부터 기도도 달라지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알고 나니까 삶이 완전히 달라져서 욕심을 버리려고 해서 욕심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는 복받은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것으로 충만해서 살게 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여러분 그 안에 모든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다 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모든 필요들은 따라오는 거죠. 내게 필요한 것은. 내게 필요한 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 주실 거예요. 자녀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기뻐하는 것은 오직 생명을 얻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복이요 기쁜 소식인 것이고 성탄의 복음이 바로 이 소식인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어요. 우리에게 무한한 생명을 주시고자 당신은 유한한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렇게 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빛 안에서 살아갈 수 있었어요. 그 안에서 우리는 살아있는 자들입니다. 기적적인 존재들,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성탄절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생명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위나 인간적인 조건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 내 안에 모셔드리는 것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성탄절에 기뻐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너무 죄송하고 감격적이고 내게 오신 유한한 존재로, 이 작은 존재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그 앞에 엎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성탄절은 이 생명의 복음이 우리에게 선포된 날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오늘 이 성탄절, 여러분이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음을 온전히 느끼는 그런 성탄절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 그 메리 크리스마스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감사하며 기도하십시다. 주님 앞에 오늘 저에게 생명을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께서 오셔서 생명을 내게 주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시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오셔서 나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찬양과 내게 복음이 있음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성탄의 참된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